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하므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이방 나라들이 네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뭇 왕이 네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부를 때에 주님께서 네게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또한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아름다운 면류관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이 될 것이다. 다시는 어느 누구도 너를 두고 버림받은 자라고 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너의 땅을 일컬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고 부르고 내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를 좋아하시며 내 땅을 아내로 맞아주는 신랑과 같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총각이 처녀와 결혼하듯이 너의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며 신랑이 신부를 반기듯이 네 하나님께서 너를 반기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소위 이사야서 가운데에서 제3 이사야서라고 흔히 부르는 부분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그저 66장까지 이사야서가 나와 있지만 그 내용으로 봐서, 무엇보다 내용으로 봐서 한 세 부분으로 우리가 이사야서를 나누어 볼 수 있다. 처음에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심판, 또 임박한 어떤 재앙 이런 것을 말을 하다가 40장에서부터는 소위 우리가 제2 이사야라고 이제 분류를 하는 부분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 계약과 구원이 다시 선포되고 이제 이스라엘에게 임할 위로와 용서 이것이 선포돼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제2 이사야에 해당하고, 그런데 56장에서부터 끝장까지는 또 상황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미 돌아왔고 바빌론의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온 것은 이제 이루어졌는데 아직도 여러 가지가 이제 지지부진한 겁니다. 우리 한국에도 이제 우리 교회가 아니라 사회에도 이런 일들이 여러 사람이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죠. 아니 뭐 우리가 그 반민주적인 정권을 내보냈으면 이제 국민의 뜻대로 모든 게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일이 순조롭지 않지 않습니까? 돌아왔는데요. 포로 생활에서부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원이 이루어졌어야 마땅한데 이거 뭐 성전을 짓는 것도 지지부진하죠. 여러 가지 문제가 또 발견되고 생겨나는 것입니다. 거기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소위 제3 이사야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가 새로 형성이 됐는데 그 안에 내적인 혁신이 일어나야 되고요. 또 공동체를 구성한 여러 사람들 상호 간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제 새로운 성찰이 이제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 62장 특별히 1절 같은데요. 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그러니까 시온의 의, 그러니까 빛처럼 드러나지 않고 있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그렇게 밝히 분명히 드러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하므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이것은 이제 성경 본문이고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인지 선지자의 이야기인지가 분명치가 않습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이거 선지자가 하는 말 같은데요. 분명치는 않아요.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또 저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분명히 나타나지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다. 그래서 2절에 이방 나라들이 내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뭇 왕이 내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이렇게 이제 구원과 어떤 그 영광스러움, 하나님의 의, 이것이 성취되는 것을 다시 한번 이제 확언해 주죠. 이제 이것을 말하기 위해서 어떤 그 결혼이라고 하는 어떤 그림을 가지고 말을 해주는데요. 4절, 5절의 이야기가 그렇죠. 사실 오늘 이야기뿐 아니라 오늘 첫 번째 말씀인 요한복음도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날의 혼인하고는 좀 더, 사실 오늘날의 혼인이라고 하는 것도 또 몇십 년 전의 혼인하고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만은 어떤 면에서 이제 결정적으로 다른가? 이 구약 시대나 뭐 신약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혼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여인의 운명이 거의 전적으로 그 남편의 어떤 그 지위나 힘과 더 중요한 것은 그 남편에게 이 여인이 고임을 받는가 아닌가, 거기에 뭐 거의 결정적으로 의존해 있는 이제 그런 것이죠. 상당히 일방적이라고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표현에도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드러나는데요. 다시는 어느 누구도 너를 두고 버림받은 자라고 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너희 땅을 일컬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결혼 안 한 것이 낫지. 결혼을 했는데 버림받았습니다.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하고 황폐합니까? 얼마나 답이 없습니까? 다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고 오직 너를 이제는 어떻게 부르느냐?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고 부르고 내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를 좋아하시며 내 땅을 아내로 맞아주는 신랑과 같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총각이 처녀와 결혼하듯이 너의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며 신랑이 신부를 반기듯이 네 하나님께서 너를 반기실 것이다. 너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 그것과 더불어서 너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에 더불어서 함께 따라오는 것은 하나님과의 땅과의 관계, 너와 땅과의 관계가 또 새롭게 되고 회복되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결혼의 그림 외에 또 한 가지가 등장하는 것은 2절 뒷부분에 말하는 것처럼 이제는 사람들이 너를 부를 때 주님께서 내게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주님께서 내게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건 뭐 동서고금을 통해서 중요하게 여겨지죠. 뭐 공자님 같은 분도 바르게 이름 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정명을 말씀하셨지만 아마 우리 기독교 전통, 유대 기독교 전통에서처럼 이름이 중요시 여겨지는 데가 또 있을까 싶은데요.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너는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이 제3계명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다가 잊어먹을 정도로 될 때까지요. 또 사도행전에 가서 사도들이 병든 사람을 일으킬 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짓고 나서 아담이 창세기 2장 19절의 내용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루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이것은 어떤 그 위계 질서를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존재의 본질, 성격, 이것 또는 부르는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이해했나, 어떻게 규정하는가, 이런 것이 이제 거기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가까이는 사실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 부모님 세대 창씨 개명을 일제로부터 강요받지 않았었습니까?
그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일본 제국주의라고 하는 것이 조선 사람들을 자기 뜻대로 뭔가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의지가 이제 반영된 것이죠. 자기네들이 주는 이름, 자기네들의 식을 따른 이름. 이것이 이제 아주 거의 극적으로 표현된 것이 창세기 11장 4절의 소위 바벨탑의 이야기인데, 우리말 번역으로는 이제 11장 4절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근데 사실은 원어대로 보자면 Let us make our name. 우리가 우리 이름을 스스로 작명하자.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준 이름. 그런데 오늘 이사야가 말한 것은 주님께서 내게 지어주신 새 이름. 뭐 성경에 여러 이런 예가 있죠. 아브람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또 아이를 갖지 못하던 사래를 사라로 하신 이야기. 뭐 세례 요한도 하나님께서 요한이라고 이름 지어주셨고, 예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이 아니면 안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름 지어주신 유명한 예가 있죠. 베드로, 너는 베드로라, 페트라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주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어떤 유대 기독교적인 신앙에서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 그 단적인 예가 나타났다고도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물이었는데요. 그것이 더 이상 물이라고 불리지 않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데 그걸 누가 물이라고 부르겠습니까? 그것은 더 이상 물이 아닙니다. 포도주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새 이름을 주시고 사람들이 그 이름으로 부를 때 그것은 단순히 그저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바뀐 것을 의미하는 거죠. 어쩌면은 이름은 그대로라고 해도 그것을 또 어떻게 부르느냐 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좋아하심과 고임이 듬뿍 들어있는 이름이라면 같은 박길홍이라고 해도 전혀 새 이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가장 중심된 것, 우리 인생이 얼마나 성공적이고 얼마나 성취가 많고 하는 것보다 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고이시고 아끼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좋아하시는가, 반기시는가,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42편 3편의 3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날이면 날마다 나를 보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고 비웃으니 밤낮으로 흘리는 눈물이 나의 음식이 되었구나. 자기에게 어떤 불행하고 슬픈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것도 일어나는 것이지만 그것보다 우리에게 있어 정말 아픈 지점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고 하는 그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 것, 거기가 우리의 이제 아픈 지점. 그것을 이제 성경적인 용어로 말하자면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이름으로 불러주시고 3절에 보면 그때 가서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아름다운 면류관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이 될 것이다. 구원 받았다고는 하나 그 구원이 온전히 드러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끝내 역사하셔서 마침내 우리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나겠고 우리는 새 이름으로 불릴 것이고 또 우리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아름다운 면류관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과 같이 영화로운 존재가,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구원받았으나 지지부진한 것 같은 이 삶을 사는 동안에 우리더러 상기하라고 쉬지 말, 그 일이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의 종 선지자는 쉬지 않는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들을 세웠다. 그들은 밤이나 낮이나 늘 잠잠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약속을 늘 주님께 상기시켜 드려야 할 너희는, 기도할 책임이 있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늘 상기시켜 드려야 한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실 때까지 쉬시지 못하게 해야 한다. 또 예루살렘이 세상에서 칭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주님께서 쉬시지 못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마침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어주신 새 이름이 있고 그 새 이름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이미 부르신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때, 온전히 이루어질 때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런 말을 또 하는데요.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감추어둔 만나를 주겠고 흰 돌도 주겠다. 그 돌에는 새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 돌을 받는 사람밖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우리와 하나님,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아주 그 비밀스러운 관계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러나 우리가 또 새롭게 얻은 이름 중에는, 이미 얻은 이름 중에는 하나님의 자녀, 주님의 제자, 또 빛, 소금, 이런 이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이름으로 불러주실 때 그것과 더불어 오는 것은 땅과의 관계. 이스라엘 사람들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 몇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들의 이름은 수치스러운 것이었다고 할까? 불편한 것이었다고 할까? 저희가 이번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도 집사람 이름이 영어로 <laughs> KYUNG 뭐 WON 하고 또 뭐 중간 윤이 또 들어오고 파크 어쩌고 해서 그 여권에 나오는 이름하고 이 코로나 검사한 용지에 나오는 이름이 꼭 같아야 되는데 그게 또 조금 차이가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좀 해프닝이 있었고, 제가 처음에 이제 미국에서 개업을 시작할 때 우리 친구 하나가 킬홍이라는 이름이, 이게 사실 미국 사람들은 뭐 당연히 자기들이 이제 받는 미국 의과대학이 세계 최고로 여기고 있고, 또 실제로 뭐 그렇고, 또 거기서 받은 트레이닝이 세계 의학 수련이 세계 최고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건 이상한 <laughs> 이름인데다가 환자가 기억하기도 쉽지 않으니 우리 교회 후배 하나가 형 이름을 뭐 길버트나 이런 걸로 하는 게 어때? 이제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거 많이 개명한 세상에서도 그런데요. 포로로 이끌려가서 바빌론식 이름이 아닌 유대식의 이름을 쓰는 것이 얼마나 아픔이었겠습니까? 불편함이었겠습니까? 심지어 수치였겠습니까? 또 그들이 하는 일마다 열심히 일하는데 그 많은 노력이 남의 땅에서는 그만 헛수고로 끝나버리고, 자기가 무엇을 이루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비방을 당하고 오히려 그것이 나를 해치는 것, 빌미로 작용하는 일들을 한두 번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이제 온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으로 이제 불리움을 얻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함께 하셔서 하는 일마다 보람이 있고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도록, 우리가 하는 일에 열매가 있도록 역사하시는 것이 드러나는데, 우리가 오늘 찬송을 그것을 부르지는 않습니다. 영어 번역하고 조금 뉘앙스가 달라서요. 그러나 영어 찬송의 그 이름처럼 This is my Father's world. 이것은 내 아버지의 세계라. 하나님께서 새 이름으로 불러주실 때 그것은 온 만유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이름이라. 그 이름은 이 온 하나님의 세상 속에서 낯설지 않은 이름, 어색하지 않은 이름이 될 것이고, 우리가 하는 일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증거들이 드러나는 이 귀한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미 이 소망을 가지고요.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이미 이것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에 합당하게 우리 스스로를 먼저 여기십시다.
그리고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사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을 맛보면서 또 구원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모든 불분명한 것들을 함께 이겨나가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는 끝끝내 하나님의 그 선하고 거룩하신 그 뜻을 저희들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아버지께서 저희를 불러주시는 대로 우리 스스로를 여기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께서 마침내 새 이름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실 것을 소망으로 삼고 이 땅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 소망과 믿음으로 견뎌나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